이번에 풀어봅시다.
11번이 좀 어렵다고요, 저는.
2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2 그리고 뒤에 나누기 루트 10분의 1.
이거 수영아?
자, 얘를 보니까 고쳐줄 수 있는 게 좀 있죠.
네.
분모 분자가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2, 얘도 루트 2. 그럼 요 앞에 있는 요만큼 얘네들은 2분의 2 루트 2가 되고요. 앞에 2가 하나씩 약분되니까 루트 2만 나오네요.
우와.
그래서 루트 2. 자, 뒤에 있는 얘네들 나누기 루트 10분의 1도 고칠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곱하기 루트 10으로 그냥 요렇게 바로 고쳐줄 수가 있겠죠.
네.
우와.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데 아, 보기 좀 불편하니까 요렇게 좀 적어봅시다.
나이스. 보기 좋아졌다.
보기 좋아졌다.
자, 그럼 이제 분배 법칙으로 얘네들을 한 번씩 곱해주면요. 10이라는 건 2 곱하기 5예요.
네.
얘랑 얘랑 곱해주면 부호는 마이너스 5가 두 번 있으니까 5. 그 다음 루트 2는 못 나오니까 그냥 루트 안에 두고, 얘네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2와 2 루트 안에 있는 거 2가 두 번 생기네. 그럼 앞에 있는 2와 곱해주면 계속 대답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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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4가 나오고 그 다음 루트 안에 있는 거 5 요렇게 나와요.
네.
야, 이게 이거였네.
그래서 마이너스 4루트 2 플러스 4루트 5 요렇게 되죠.
네, 너무 어렵더라고, 저기 약분이.
다음 14번 문제 볼 거예요.
네?
우와.
14번이 가장 좋아요.
루트 6 마이너스 1 이것의 정수 부분. 루트 6은 대충 몇이 나와요?
루트 6은 소수, 예?
소수점으로 2.
이건 소수점으로는 네, 2.2, 2.4지,
2.2.
몇몇몇몇 그냥 요렇게 나오겠죠?
2.4. 네. 네.
그래서 2. 몇에서 2를 빼주면 몇이 나오냐면 1.
이거
몇이 나오겠네요. 얘네들.
네.
그래서 얘네들의 정수 부분은 1 해주면 되고요.
네.
소수 부분은 어떻게 나온다?
이제
어.
이만큼에서 뭘 빼줘요? 정수 부분을 빼줘요. 루트 6 마이너스 1에서 정수 부분 2를 하나 더 빼줍니다.
네.
그러면 루트 6 빼기 2.
A랑
그래야 2점 몇몇에서 2를 빼주면 소수 부분만 남죠.
이거 하면 반대로
정수 부분을 얘는 A, 소수 부분 요만큼을 B라고 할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A. B.
1 빼기 루트 6 마이너스 2 가로 풀어주고 요렇게 적어주니까요.
우와. 네.
3 마이너스 루트 6이 답이 되겠네.
네.
다음 거는 18번 문제 볼 거예요.
8번, 18번.
B가 C보다
진짜 고민돼.
가세 높의 문제네요.
어? 저거 아 A H
가세 높은 높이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H. 얘네들의 부피가 36. 부피는 가세노을 다 곱한 거고, 그러면 곱한 기를 여기에다가 그대로 써봅시다. 2 루트 3 곱하기 2 루트 2 곱하기 H는
2 2 2
H 숫자 나오다 갑자기 H 나오네.
36이 된다. 자, 약분 시킬 거 양변 보고 약분 좀 시킵시다. 2로 약분을 한번 시켜줄 수 있고요. 그럼 18이 되고 또 2가 있으니까 약분이 가능하네요.
1 6
9가 되죠.
5 아, 아.
자, 루트 3, 루트 2가 있으니까 루트 6 곱하기 H. 루트 6 곱하기 H가 이제 9가 되면 된다. 양변을 루트 6으로 좀 나누어 주면요. H는 루트 6분의 9. 이제 당연히 또 유리화 시켜주면 루트 6씩
반대로 되는 1 1이야.
이렇게 유리화 시켜주면요. 6분의 9 루트 6.
1
숫자끼리 약분도 가능하네요. 3으로 3, 3, 9, 3, 2, 6.
3, 3, 4, 1
그래서 2분의 3 루트 6 요렇게 나오겠네.
이거였어. 와. 와, 지금.
윗변
2 빼기 2 빼기 루트
루트 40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랫변 루트 45 플러스 루트 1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루트 2.
높이는요 루트 72. 문제를 보니까 여기 있는 루트들부터 싹 다 고쳐버려야 되겠네.
나
루트 40은
얘들아, 설명하실 때 좀 듣자.
루트 40은 뭐가 나와요?
네. 선생님 말이 쉬지 않아.
루트 4
루트 40.
루트 4, 네, 네.
곱하기 10, 2루트 10 나오고, 루트 45.
루트 10, 네.
45는요 9, 5, 45.
9 45.
그래서 9가 3이 두 번 곱해진 거지?
3 루트
3 루트 5 더하기 루트 10.
10, 네.
루트 72는요
루트 72는
자, 80, 아니 80이란다.
72는 36 곱하기 2.
6 2 6 6 루트 2.
그래서 66에 36이죠? 6 루트 2 요렇게
8, 9, 7, 5.
8 9 72.
나오겠지.
5, 8, 9, 71이요.
고칠 거 다 고쳤으니까 이제 식을 적어봅시다. 윗변 더하기 아랫변
스펙.
요렇게 이만큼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한 거에 곱하기 높이 6루트 2 얘네들을 구하면 답이 나오겠네요.
Q 내가
아니 모르겠어.
루트 10, 루트 10이 있으니까 3 루트 10 플러스 3 루트 5에 6 루트 2 곱해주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한 번씩 적어줍시다.
선생님 거기서 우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겠어? 후반을 나타내 내가 내 앞이랑 큰 거잖아.
후반에 요렇게
적는 것도 요렇게 적어주면 이제 계산해줘야 되죠.
정우가
네.
10이라는 거는 2 곱하기 5예요.
네,
네.
약간 옆으로
설명할 때는.
네.
장난치지 말라고 민영아.
그래서 숫자 36에 18에 36에 18?
자, 36 18.
아, 선생님 여기서 실수 하나 했네. 아, 더럽게 실수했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뭘 실수했어요?
갑자기 퀴즈로 넘어갔다.
실수 하나 더럽게 했지.
시우 너의 힘을 보여줘.
2루트
저요.
실수 하나 그지 같은 거 했어.
저요.
2루트 10이니까 3루트.
저쪽에
아니, 사다리꼴인데 2분의 1을 안 해줬다고.
선생님 너안 되는 아이.
저쪽에 그러니까 저쪽에 2분의 1을 해주셨어야 된다고 내가 말을 했어.
여기에 2분의 1을 해주니까 6루트 2가 아니고 3루트 2를 곱해줘야 되네. 여기도 3루트 2를 곱해줘야 되네요. 됐죠? 3, 3은 9에 루트 2, 루트 2니까 2가 되고.
네.
와.
아예 한 번 더 씁시다.
정말
마지막 문제니까 요렇게 좀.
네.
얘네들도 3 곱하기 3에 루트 5, 2.
예. 예.
2.
나이스.
5.
그래서 앞에 있는 거 18 루트 5 더하기 9 루트 10. 요렇게 해서 요 문제 해결됐네.
어.